안녕하세요. 와플TV 학습플래너 은비쌤입니다. 여러분, 혹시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이런 문구 보셨나요? 사설 학습 플래너를 이용할 때 이런 부분 조심하셔야 한다 라는 공식 공지가 내려졌는데요. 사실 학점은행제에서는 이런 일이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그 이유는 학습 플래너에게서 찾을 수도 있지만 학습자가 플래너의 지시사항을 미루거나 무시했을 때에도 벌어지는데요. 기본적으로 학습 플래너는 학습자의 목표를 도와주기 위해 평생학습 도우미 역할로 있어 사기를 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사기를 친다는 소리가 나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학점은행제 플래너의 사기란? 플래너는 기본적으로 학습자의 목표를 알아보기 위해 최종 학력, 학습 목표, 학습 관리, 안내사항, 학습 시 주의사항, 1월, 4월, 7월, 10월 학습자 등록, 학점 인정 신청, 학위 신청 안내 5가지 사항을 체크하고 학습 설계를 통해서 스케줄에 따라 학습자에게 안내하고 도움이 필요할 때는 바로 피드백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는 절대 비용이 추가되지 않는데요. 모든 교육부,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평생교육기관식으로 관리되고 있어 학습 플래너 또한 평생교육기관의 직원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학습자에게 개별적으로 금전적인 요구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개별 상담 비용을 요구한다면 사기입니다. 학습 플래너 사기는 학습자에게 수강 신청 비용이 아닌 개별 상담 비용을 요구할 때 이루어집니다. 학점은행제 제도의 평생교육기관에서 수업을 들을 때 학습 플래너 선생님을 통해 이루어지는데요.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상황에 따라 긴급하게 수강 신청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플랜 실수가 이루어지는데요. 중복 과목, 연간 이수 제한 학점, 전적대 학점 인정, 전공 과목, 교양 과목 구분, 평가 인증된 과목 중 중복으로 수업을 들었을 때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1학기 경영학 개론을 들었으면 2학기 때 경영학 개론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럴 경우 하나의 학점은 포기해야 되는 것이죠. 연간 이수 제한 학점은 1학기 24학점, 1년 42학점을 오버했을 때 의미합니다. 보통은 학생의 불성실한 학습 태도를 감안하여 추후 문제를 방지하려고 한 과목 정도는 추가로 넣기는 합니다. 이럴 경우 학습자에게 정확한 설명과 안내가 되어야 하는데 이런 방구 없이 되었을 때, 심지어 학생이 성실히 수업을 들었음에도 한 과목 학점 인정이 안 될 때를 의미합니다. 전적대학교 학점 인정은 타전공 제도를 진행 중인 학습자라면 인정되지 않는 사항인데요. 간혹 신입 플래너가 이 사항을 교육받지 못한 채 타전공 제도를 이용 중인 사람도 전적대학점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공지하곤 합니다. 전공 과목, 교양 과목 구분, 전공과 교양으로도 인정되는 과목을 학점 인정하며 잘못 신청할 경우입니다. 대표적으로 리더십, 광고학 등이 있습니다. 네 가지 경우가 바로 플랜 실수 났을 때인데요. 플래너와 학습자의 관계는 안내자, 담임 선생님 역할까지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은 자신의 모든 학습을 선생님께 맡기면 알아서 해준다 라는 인식이 강한데요. 이는 잘못된 인식입니다. 예를 들어 본다면 수강 신청 기한이 다가와 해당 학습자는 반드시 해당 기간에 정해진 과목을 신청하여 들어야 합니다. 이럴 때 성실히 따라오는 학생이 있는 반면 모든 걸 맡기는 학생은 제가 지금 시간이 안 돼서요, 나중에 할게요, 또는 지금 돈이 없어서요 라는 이유 등으로 미루고는 합니다. 경제 상황에 따라 미뤄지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수강 신청이라는 건 한 번 놓치게 되면 처음 말했던 기간보다 좀 더 늦춰질 수밖에 없어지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학위 신청 기간 내에 학습 수료가 불가능해진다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플래너의 마음도 조급해지고 기존에 지정했던 과목이 마감될까 마음 졸이다 결국 마감이 되어버리면 다른 과목 수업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긴급한 상황에서 그러다 실수가 나버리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 미리 학생분에게 공지를 해드리기는 하나 그럼에도 종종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공지 내용을 따르지 않는 개인의 실수에서 나온 책임을 플래너의 잘못이다, 사기이다 라면서 오해가 생겨버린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평진원의 사설 학습 플래너 이용 주의는 국가평생교육 사이트로 들어가면 최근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는 학습자 중 외부 학습 플래너의 오안내로 피해 사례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학습 설계 착오, 학점 학위 취득 불가, 학습자 등록 및 학위 신청, 시기 오안내, 학위 수여를 위한 필요 학점 미달 또는 추가 학점 설계 유도, 과제 대행, 예상 시험 문제 제공 등 부정한 방법으로 학습자를 모집합니다. 여기에는 학습 플래너란 직업을 알아보면 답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학습 설계 착오, 학점 학위 취득 불가는 학습 플래너 직업의 진입 장벽은 낮습니다. 누구나 학습 플래너가 될 수 있으며 학력 무관, 경력 무관, 자격증도 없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학점은행제 상담사로서 학습자 관리를 하게 되면 제도에 정확한 이해가 없기 때문에 학점은행제 플랜 실수가 나게 되는 것이지요. 전필 과목을 빼먹거나 의무 18학점 혹은 타전공 자격증 인정 부분이 이에 해당합니다. 학습자 등록 및 학위 신청 시기를 오안내를 하는 것은 1월, 4월, 7월, 10월 학습자 등록, 학점 인정 신청, 1월, 7월 학위 신청 가능한 일자입니다. 1학기 수업은 3개월 반이면 끝나는데요. 수업 기준으로만 말하면 7개월, 12개월이면 끝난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수업이 끝나는 기준을 말씀드리는 것이니까요. 학위 신청할 학생은 75일 이전에 학습자 등록을 미리 끝내야 하며 학습자 등록, 학점 인정 신청, 학위 신청 이 순서대로 진행되어야 정상적인 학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학위 수여를 위한 필요 학점 미달 또는 추가 학점 설계 유도를 물론 이렇게 유도하는 플래너도 간혹 있습니다만 대부분 실수에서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상적인 플래너라면 실수에 대한 책임을 지겠지요. 신입 선생님, 인수인계를 안 하고 퇴사한 선생님 등 이런 선생님들이 있어 좋은 선생님도 같이 욕을 먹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과제 대행, 예상 시험 문제 제공 등 부정한 방법으로 학습자 모집, 학점 은행제를 진행하는 학습자는 출석, 과제, 토론, 시험, 중간고사, 기말고사 등 성실히 임하여 제출하셔야 합니다. 학습 플래너가 절대 대신 해주지 않습니다. 플래너는 어디까지나 학생에게 샘플 파일과 레포트를 할 때 어떻게 수정해야 쉽게 레포트 작성이 가능한지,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고득점 점수에 유리한지 등 팁을 드릴 뿐 직접적으로 작성해 드리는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학습자가 성실히 수업에 임하여 점수를 받는 것이죠.
멤버십 가입하고 열혈학습자가 되면 레포트, 토론 90점 확정 정보로 받을 수 있어요. 3개월 이상 월 4,990원 유지하고 이메일 주소와 교육원명, 과제 주제 알려주시면 개인 이메일로 보내드립니다.
올바른 학점은행제 학습 플래너 수업 과정은 어떻게 진행하는 걸까요? 내가 진행하고 있는 수업이 어떤 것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듣고 있는 수업이 경영학인지 사회복지학인지 보육교사인지, 나의 수업 구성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2년제 전문학사인지 4년제 학사로 진행하는 것인지, 수업 시작부터 끝나는 학사 일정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 것인지 꼭 확인해 봐야 합니다. 학습 플래너들은 학습자에게 모든 것을 공지를 해드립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학생들이 확인하지 않습니다. 본인의 학습임에도 불구하고 플래너에게 모든 것을 맡겨버리는 성향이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내가 어떤 수업을 듣는지도 모른 채 어쨌든 학위가 나오는 과정이라고 하니 들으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다 플랜 실수가 나버리면 선생님 탓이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 안 생기려면 적어도 내가 진행 중인 학습 과정 정도는 정확히 인지하시고 크로스 체크를 해주셔야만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전체 학사 일정, 과제 도움 방향 정확히 공지하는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학습 플래너임에도 불구하고 커리큘럼만 안내해주고 과제에 대한 도움이나 전체 학사 일정조차 공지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학습 관리조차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꼭 상담이 끝난 이후 전체 학습 일정, 커리큘럼, 명함 등 제공하는 선생님인지 확인하시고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학습 플래너에 대해 그리고 학습자의 수업 태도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의 올바른 학위 취득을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아직 안 해두셨으면 꼭 해주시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을 들고 올게요.
모바일 카카오톡에서 스펙타임을 검색한 후 친구 추가를 하고 물어보시면 바로 알려드려요.